이번 시간에는 직전 영상에서 다 이야기하지 못한 중첩의 추가 사항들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첩을 해보기 전에 CSS 단축 속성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단축 속성은 여러 가지 CSS 속성의 값을 함께 지정할 수 있는 속성으로 같은 주제를 가진 여러 공통 속성을 묶기 위해 정의하는 속성입니다. Font family, font size 등을 포함하는 폰트 속성이 대표적이고요. 텍스트나 백그라운드도 대표적인 단축 속성입니다. 단축 속성에는 각자의 하위 속성이라는 게 있어서 하위 속성을 각자 따로 정의하기 위해서는 네모칸에 보이는 것처럼 접두어가 같은 속성을 여러 개 작성해 주어야 하는데요. Sass에서는 중첩을 이용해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을 그룹화할 수 있고, 이를 이용하면 훨씬 편하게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들을 개별 정의할 수 있습니다. Sass의 단축 속성 중첩 방법입니다. 그냥 보기에도 상당히 직관적인 형태인데요. 폰트라는 속성에다가 중괄호 구문을 속성 값으로 지정해 주고요. 그 안에 하위 속성들의 값을 각각 지정해 주고 있습니다. 이때 하위 속성에는 font family, font size, font style 등등의 접두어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것들은 폰트 속성 안에 한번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접두어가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법을 두고 다른 말로는 namespace 속성 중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우리 수업에서는 그냥 편하게 단축 속성 중첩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다음은 상위 선택자 참조하기 방법입니다. 기호가 하나 보이시죠? 이 기호의 이름은 ampersand라고 하는데요. 기호 ampersand를 사용하면 중첩된 선언문 안에서 상위 선택자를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의사 클래스를 선택하고자 할 때 무척 유용한 방법인데요. 서로 다른 클래스에 서로 다른 스타일을 지정할 때도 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위 선택자라는 건 자신을 감싸고 있는 선택자를 뜻합니다. 왼쪽에 네모칸을 보실까요? 버튼 요소를 일단 선택하고요. 그 안에서 ampersand를 사용했습니다. 버튼 요소 스타일 선언문 안에서 ampersand는 곧 버튼 요소를 뜻합니다. 따라서 ampersand 콜론 active는 버튼 요소가 active한 상태일 때를 의미하는 의사 클래스 선언문이 되는 거예요. 가상 클래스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똑같습니다. 이렇듯 중첩된 선언문 안에서 ampersand는 자신의 상위 선택자 대신에 사용되는 기호이고요. 오른쪽 네모칸은 왼쪽의 코드를 컴파일한 최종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실습 준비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고 바로 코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dex.html에 요소를 추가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p 태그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그 안에 아무 내용이나 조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스타일 폴더에다가 main.scss 생성할게요. SCSS 생성한 다음에는 브라우저도 같이 열어주세요. 네, 이렇게 파일 생성 및 브라우저 열기 진행했고요. 여기에 일단 우리 텍스트, 여기에 쓰여 있는 텍스트를 위한 스타일 조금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추가하는 게 아니고요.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을 이용한 스타일 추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Sass 문법이 아니라 그냥 CSS 문법으로 텍스트 관련 속성 3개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텍스트 관련 속성이라고 말은 했지만 폰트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들로 채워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얘네가 적용될 수 있도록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터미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미널 열어주고요. 명령어는 아무 옵션도 없이 그냥 Sass로 main.scss를 main.css로 build하겠다만 썼어요. 실행하면 이렇게 build가 됐고요. 새로 고침하면 적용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니죠. 폰트라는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을 중첩 방식으로 작성하고 싶다. 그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폰트라는 단축 속성이 있습니다. 이 안에다가 중괄호를 속성값으로 집어넣어요. 그리고 그 중괄호 안에 하위 속성들을 정의하는 건데요. 이때 하위 속성에는 단축 속성의 접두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넣어서 앞에 있는 접두어들을 생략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다시 build를 해보겠습니다. 명령어 똑같은 걸로 다시. 네, 그러면 build가 진행됐을 거예요. 그런데 달라진 게 없습니다. build가 안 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 주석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다시 build 해보겠습니다. 보면 됐죠? build가 된 게 맞습니다. 근데 새로 고침을 해도 달라진 건 없고 스타일에도 이상이 없습니다. 네, 이것이 중첩의 첫 번째 추가 사항이죠. 단축 속성의 그룹화를 할 수가 있다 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거 하기 전에 다 지우고요. index.html의 body도 수정을 하겠습니다. 버튼 두 개 해볼게요. 버튼 두 개. 네, 버튼 두 개를 추가했고요. 클래스를 각각 구별해놨죠. first 버튼과 second 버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얘네들에게 의사 클래스를 하나씩 지정해 주려고 해요. main.scss 가서 일단 두 가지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여기다가 의사 클래스를 추가해 줄 건데요. 의사 클래스라는 거는 원래 뭐냐면 선택자 뒤에다가 콜론을 붙여가지고 예를 들면 마우스가 얹어졌을 때 뭐를 하겠다, hover, 아니면 마우스가 클릭되어 있을 때 뭐를 하겠다, active, 이런 걸 추가할 수 있는 게 의사 클래스입니다. 근데 의사 클래스는 어디까지나 선택자 자신에게 지정되는 클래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mpersand라는 상위 선택자 참조 기호를 이용하면 이것을 중첩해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언문 안에서 ampersand가 쓰이면 이것은 자신이 속한 상위 선택자를 뜻한다 라고 했습니다. 결국에는 얘가 얘를 뜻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에 hover 같은 거를 써주게 되면은 의사 클래스 추가를 할 수 있다 되겠습니다. First 버튼은 hover 했을 때 background color가 red가 되도록 또 단축 속성 중첩으로 표현해 줬고요. Second 버튼은 hover 했을 때 색깔이 다르게 만들어 볼게요. Blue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build 해야겠죠? Build가 아직 안 됐잖아요. 이번에는 Live Sass 컴파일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ive Sass 컴파일러 켰고요. main.css 보시면 네, 이렇게 의사 클래스가 정상적으로 생성되어 정의된 것이 확인됩니다. 자, 새로 고침 해보고 마우스 hover를 해보면 red, blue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첩을 이용하면 단축 속성 정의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의사 클래스 선언도 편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거 확인해 봤고요. 이번 실습에서도 역시나 Live Sass 컴파일러도 사용해 보고 명령행 인터페이스도 사용해 보았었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폰트, 텍스트, 백그라운드 등은 CSS 단축 속성인데요. 단축 속성이라는 건 하위 속성이 여러 개 있어서 여러 가지 관련 스타일을 함께 지정할 수 있는 속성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Sass에서는 중첩을 이용해 이러한 단축 속성의 하위 속성을 그룹화할 수가 있어요. 또한 Sass에서는 기호 ampersand를 사용하면 우리 선언문 안에서 상위 선택자를 참조할 수 있게 됩니다. 상위 선택자 참조는 특히 의사 클래스를 선택하고자 할 때 유용한 방법이고요. 상위 선택자를 참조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이용하면 의사 클래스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중첩에 대한 학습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